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 보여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crypto 암호화폐 수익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최근 저는 멀티체인 생태계에 깊이 들어가서 공부하던 중 정말 흥미로운 기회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Aerodrome에서 토큰을 staking stake함으로써 하루에도 수십 달러에서 많게는 수천 달러까지 암호화폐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복잡하지 않은 아주 간단한 방식으로 꾸준한 수익을 얻는 방법이에요. crypto를 이제 막 시작하신 분이든 이미 멀티체인 토큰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든 이번 내용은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리가 사용할 플랫폼은 Aerodrome, 멀티체인 기반의 대표적인 DeFi DeFi 플랫폼입니다. 이곳에서 토큰을 staking하면 유동성을 공급하는 대신 보상으로 추가 토큰을 받게 됩니다. Aerodrome의 공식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 바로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일 단계 지갑 연결하기. 멀티체인을 지원하는 지갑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MetaMask 또는 Trust Wallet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Connect Wallet을 클릭하고 연결 요청을 승인하면 준비 완료. 그 다음 Aerodrome에서 현재 staking 가능한 모든 토큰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Aerodrome의 장점 중 하나는 다양한 선택지입니다. 대표적인 멀티체인 코인뿐 아니라 밈코인, 메메코인이나 신규 프로젝트 토큰도 지원합니다. 따라서 포트폴리오에 맞춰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각 풀 풀마다 수익률은 다르지만 몇몇은 정말 매력적인 수준이에요. 즉, staking의 원리는 간단합니다. 투명하고 효과적인 방식으로 토큰을 맡기고 그 대가로 꾸준한 reward를 받는 것이죠. 상상해보세요. 오늘 토큰을 staking하고 내일부터 매일 수십 달러에서 많게는 수천 달러까지 reward를 바로 지갑에서 받는다면 좋죠. 지금 이게 실제로 Aerodrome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도 토큰을 staking해서 매일 자동으로 reward를 받습니다. 하루 수십 달러에서 많게는 수천 달러까지 계좌로 들어오죠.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먼저 staking할 토큰을 선택하세요. Aerodrome의 staking 메뉴를 열고 수량을 입력합니다. 여러 개의 토큰을 맡기고 싶다면 각 토큰마다 같은 과정을 반복하면 됩니다. 이제 stake 버튼을 클릭하고 지갑에서 transaction을 승인하세요. 잠시 후 대시보드에 staking된 금액이 표시됩니다. 이제 끝입니다. 토큰이 공식적으로 staking 되었고 즉시 reward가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언제든 자유롭게 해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언제든 원하면 버튼 한 번으로 토큰과 reward를 전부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수수료도 없고 대기 시간이나 lockup 기간도 없습니다. 즉, 자산에 대한 완전한 통제권을 유지한 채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좋아요.
이제 제 토큰이 스테이킹된 상태입니다. 조금 시간이 지난 뒤 결과를 확인해 볼까요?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 잠깐 사이에 reward가 빠르게 늘어나서 지금은 약 천이백 유에스디티 정도의 가치가 쌓여 있습니다. 스테이킹만으로 이런 수익이라니 꽤 괜찮죠. 원금은 그대로 유지되고 원하면 언제든 reward를 출금하거나 다른 코인으로 교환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다시 스테이킹해서 복리 효과를 누릴 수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Aerodrome 스테이킹의 핵심입니다. 꾸준한 수익, 유연한 자금 관리, 그리고 안정적인 구조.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지갑 연결부터 실제 reward 수령까지 전 과정을 단 몇 단계 만에 끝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도 멀티체인 토큰으로 passive income 수동 수익을 만들어 보세요. 저는 앞으로도 Aerodrome을 계속 이용할 예정입니다. 간편하고 안전하고 무엇보다 수익성이 높기 때문이죠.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해서 직접 체험해 보시고 결과를 확인해 보세요. 면책 고지. 이 영상은 오직 교육 및 정보 제공 목적이며 투자 조언이 아닙니다. 투자 전에 반드시 본인의 조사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